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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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나 쌀 것 같아. 아, 나, 야, 야, 나 쌀 것 같다고 진짜. 빨리 나와, 이 새끼야. 야, 아, 야, 나 진짜 싼다. 야, 싼다. 아, 진짜 싼다. 아, 씨, 진짜, 씨. 아이, 개새. 와, 씨. 도대체 어디서 뭐 얼마나 처먹은 거야? 와, 씨, 왜?
다녀오겠습니다.
야, 야, 문 닫고 가.
덕수야, 우리 키 좀 크자.
어? 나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티 안 나나 보네?
아, 뭐래. 진짜 너 어제 롤 진짜 왜 이렇게 못했냐?
너 던졌잖아.
어떻게 그레이브즈 들고 그렇게.
나 그레이브즈 안 하거든.
야, 갱을 몇 번을 오라 했는데 그걸 한 번을 안 오냐고 진짜.
아, 배에 가스 찬 것 같은데. 아니, 소희는 선생님 오시기 약 17초 전 문 여는 타이밍 맞춰 가스를 뭉쳐야겠어. 그렇담 내 소희는 묻히겠지? 지금부터 5초. 4, 3, 2, 1. 젠장, 오늘 선생님은 통굽을 신으셨어. 저 신발을 신으실 땐 1.5초 느리신데 그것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다니. 엄혁수. 아, 들키면 안 되는데.
제가 끼웠습니다, 방귀.
뭐야, 화장실 네가 끼웠냐?
아씨 뭐야, 하준수 겁나 웃기네.
자, 조용 조용. 방구 누구나 낄 수 있지. 빨리 준수 앉아. 자, 이제 수업
제가 어째서?
네. 교과서 36쪽 펼쳐볼게요. 어허, 교과서를 아직도 안 꺼내고 이거.
저거네?
아, 왜 안 나와?
어? 이거. 괜찮겠지 뭐.
자, 이거 써.
고마워.
아, 그랬었지. 어?
졸리다, 졸려, 졸려, 졸리다, 졸려.
아, 나 토할 것 같아. 야, 밥 뭔지 아는 사람?
밥은 모르겠고, 혁수야.
아,
야, 레아톤 들고 리달리 쳐놓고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
그래서 그건 진짜 아니야, 혁수야.
너 실력으로 봐.
그건 진짜
내가 발가락으로 이긴다니까.
아니, 이건
진짜 왜 그러니? 너 입만 생겨가지고.
안 돼. 참아야 해. 참을 수 있어. 참을 수.
왜?
왜?
나 화장실 좀.
갔다 와라.
다녀와라.
아, 배고파 죽을 뻔했어.
진짜 쟤네는 진짜 롤 진짜 못해.
재영아, 내가 몇 번을 말해야
응.
아씨.
알아들어. 내가 혁수랑 롤 하지 말랬지.
미안해.
어?
아, 쟤는 언제 나가?
내가 너랑 하면 티어 올릴 수 있냐?
언제까지 브론즈에 있을 거야? 동현이도 실버인데.
허. 아. 으어.
너랑 하자.
왜?
왜?
오늘도 안 걸렸군. 우와! 여기서 뭐해?
아까 교실에서 방귀 낄 때부터 알아봤지.
어?
마무리는 깔끔하게.
아니 뭘 이런 걸 다. 같이 가.
엄혁수가 범인이었단 말이지?
아니 너 이렇게 생겼다니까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야, 너 그냥 야, 너 뭐, 야, 너 뭐.
아, 뭐야, 또 하준수냐?
야, 그럴 바에 그냥 화장실을 가라.
아, 미안 미안.
미안.
괜찮아.
아니, 방귀 낀 거 엄혁수야. 아까 조회 시간에 방귀 낀 것도 엄혁수인데 존나 웃기지 않냐?
그러게, 뭔 소리지?
더럽게 방귀를 우리 다 있는 데에서 끼냐?
어우, 진짜 뭔 소리야. 혁수야, 그만 좀. 그래, 진짜 뭐야.
아, 존나 역겹네.
뭐 하는 거야 지금 교실에서?
와, 진짜 더럽다.
좀 상황을 봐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니?
야, 괜찮아? 왜 그래, 진정해. 숨 좀 쉬어봐.
그게 뭐?
야, 혁수가 그럴 수도 있지. 혁수가 그렇게 알냐?
너는 방귀 안 끼냐?
그러니까 너는 방귀 안 끼냐?
아야, 그럴 수 있는 거지.
야, 너도 맨날 그러면서 뭘.
사람이 방귀도 끼고 살 수 있는 거지. 야, 그거 갖고 그렇게 얘기하냐.
너 괜찮아?
어? 어.
야, 넌 그게 뭐라고 나한테 숨기냐?
맞아.
맞아. 그러니까 방귀 낄 수도 있지.
야, 내가 보니까 너 때문에 숨긴 것 같아.
아, 뭐래. 혁수야, 또 나한테 숨기고 있는 거 없지?
아, 맞다. 실은 나 오늘 머리 안 감음.
아, 뭐? 아씨, 빨리 말했어야지.
아, 진짜 너무 웃기네.
와, 왜 그러는 거야? 머리카락 길러놓고 뭐 하는 거야?
야, 둘이 진짜 어울린다, 어울려.
머리카락 길렀으면 어울린다, 어울려.
아, 감동이야.
야.
혁수 또 너냐?
아니 혁수야, 말하고 좀 끼자.
아니, 이번엔 난데?
아 뭐야? 아 너였어. 아예. 형 뭐야?
왜 이렇게 시끄러워? 들어와. 6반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게 될 전학생이 왔어요. 자, 다 같이 박수로 맞이해 줍시다. 자, 성환아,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?
안녕, 나는 최성환이라고 해. 앞으로 잘 부탁해.
자, 성환이 어디 앉을까? 빈자리 저기 있다. 빈자리 여기서 앉고 가방 내려놓으면 돼.
아, 가스 배출이 시급하다. 어? 지금이다.
너도?
너희도?
너희 잘 나오냐?
아니, 아직 곧 나올 것 같아.